Здравствуйте, 안녕하세요. 우즈벡 브로드웨이에 있습니다. 저 앞쪽으로 보이는 데에 나보이 티어터가 있고요. 그 다음에 여기 안쪽으로 잠시 들어와서 보면은 지금 이제 오월 초, 이제 여기는 여름이 시작됐고요. 그리고 그래서 그런지 몰라도 여기서 많은 사람들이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. 멋있습니다. 네, 여기서 요쪽으로 보면 브로드웨이라고 그 한국 분이 운영하시는 카페입니다. 그러면은 여기를 한번 소개시켜 드려 볼게요. 그런데 솔직히 음식값은 약간 비쌉니다. 딴 데에 비해서. 근데 관광지라니까 조금 비싼 건 이해하셔야겠죠? 브로드웨이라고 써져 있고요. 밖에는 이렇게 많은 사람들이 앉아 있습니다. 여기 즉석 노래도 하고 매니저입니다. 역시 바깥의 공, 이 온도가 좋아서 안에는 사람이 없습니다. 네, 안에 분위기는 이렇습니다. 다들 밖에 앉으려고 밖에 안, 밖으로 가네요.